모든 내접 사각형은 두 대각선을 통해서 네 개의 삼각형으로 나누어지고요. 이때 마주 보고 있는 두 삼각형은 무조건 닮음입니다. 그런데 삼각형의 각의 이등분선을 통해서 다음과 같이 내접 사각형을 만들게 되면 또 다른 닮음인 삼각형이 나타나게 되는데요. 현 AC를 바라보는 원주각이 서로 같기 때문에 삼각형 ABQ와 삼각형 APC는 AA 닮음이 됩니다. 따라서, 선분 AB 대 선분 AP, 선분 AQ 대 선분 AC가 비례식으로 성립하기 때문에, 선분 AB와 AC의 곱은 선분 AQ와 AP의 곱과 같습니다. 이와 같이 모양으로 외워주면 더 좋겠죠?